경상남전도회 연합회 헌신예배 우리 서머나교회에서 드리게 됨을 감사드리고 또 늘 수고하시는 우리 임원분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경상남전도회 연합회 순회 예배를 생각하면서 몇 가지 단어가 떠올랐는데요. 하나는 이제 남전도니까 남성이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는 연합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이 남전도회가 연합하여 무슨 일을 할 것인가? 가정과 교회를 세우는데 특별히 오늘 한 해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연합전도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서 말하는 남성다움과 성경에 말하는 남성다움은 다릅니다. 성경에서 우리는 아버지로서 또 남편으로서 교회의 한 일꾼으로서 하나님은 남성들에게 특별한 소명을 주셨습니다. 그 소명이라는 것은 이중의 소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나는 죄인에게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는 그런 콜링입니다. 또 하나의 소명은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 속에서 역할을 해내는, 오늘 남전도회와 같다면은 이 남전도회 연합회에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 하나님께서 콜링을 주신 것이죠. 아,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또 아내로서, 또 직장생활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두 번째, 우리는 콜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주어진 이 말씀 통해서 성경적인 남성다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오늘 말씀의 배경은 다윗이 통일왕국을 건설하면서 있었던 정복 과정에 있었습니다. 사무엘하 10장 앞쪽에 쭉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이기게 하셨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보면은 이제 암몬 자손과의 전쟁인데, 다윗이 주의 나라를 이렇게 정복해 가면서 무조건 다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화친을 한 적이 있습니다. 암몬 나라의 왕, 아마도 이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암몬 왕으로부터 좋은 대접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루는 암몬 왕이 죽게 되었을 때 이제 그 아들 하눈이 왕이 되었을 때 조문 사절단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 하눈은 다윗의 이 마음을 읽지 못하고 정탐꾼이라고 그렇게 누명을 씌워서 사절단을 수염을 깎아버리고 엉덩이 볼기까지 옷을 잘라버립니다. 이것은 율법적으로도 엄청난 그러한 부끄러움을 준 것이죠. 이것 때문에 전쟁이 이제 일어납니다. 전쟁이 일어나는데 아람 사람들이 아람 사람들 33,000명을 고용합니다. 암몬은 다윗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고는 아람 용병을 33,000명을 채용을 해서 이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스라엘과 아람과 암몬 연합군이 전쟁을 하게 되는데, 오늘 이 장면 속에서 이 요압이 어떻게 남성다움을 발휘하는지를 여러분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암몬은 아람의 군사들을 33,000을 결성해서 연합군을 만들고요, 바로 암몬 그 성 앞에 군사들과 또 들에 아람 군사들을 배치해서 포위 작전을 합니다. 이것도 모르고 다윗의 군사 요압 장군과 그 동생이 함께 출정하게 되는데 꼼짝없이 포위를 당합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는 우리의 성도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 교회를 공격하는 영적인 전쟁터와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남성으로서 하나님이 부르신 지체로서 용맹스럽게 아버지와 남편과 성도로서 역할을 감당할 것인가, 저는 여러분 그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9절 한번 보십시오. 요압이 자기와 맞서 앞뒤에 친 적진을 보았습니다. 전쟁을 하러 갔는데 꼼짝없이 덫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앞에 보니까 적군이 너무 많아요. 이스라엘 선발한 자 중에서 엄선하여 아람 사람과 싸우려고 진을 쳤습니다. 33,000명이 되는 용병들과 싸우려고 형인 요압이 이제 진을 치고, 10절에 보게 되면 백성의 남은 자는 아우 아비새의 수하에 맡겨 이제 암몬 자손과 싸우려고 성으로 달려갑니다. 자, 이 장면 속에서 저는 여러분께 오늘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싸우는 목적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장면 속에서 요압이 군사들과 싸우는 이 전략을 폅니다. 얼마나 무모하고 얼마나 위험한 이 작전을 펴게 되는데, 우리는 여기에서 우리는 영적인 전쟁에 이길 수 있는 비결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첫째는 우리는 싸우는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왜 싸우는가? 여러분 12절 보십시오. 자, 오늘 12절이 오늘 제일 중요한 요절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12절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담대히 싸우자. 포위를 당한 이스라엘 백성들, 군사들은 자기들이 왜 싸우는지, 무엇을 위해 전쟁하는지를 잊지 않았습니다. 이를 잘 보시면 우리가 우리의 백성들 위해 싸우자. 누구입니까? 가족들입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 가족을 지킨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하나님의 성읍은 지금 오늘날 말하면 공동체입니다. 나 한 사람의 가족뿐만 아니라, 서머나교회뿐만 아니라 경상남연도에 속한 모든 교회들, 하나님의 성읍들, 복수입니다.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누구의 가정입니까? 우리 서머나교회는 누구의 교회입니까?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이것을 알았을 때 믿음과 용기가 발휘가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 보십시오. 우리가 우리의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우리는 우리의 가족을 지켜야 됩니다. 가족을 세속화되는 것으로부터, 많은 유혹과 엄청난 이 세상의 타협으로부터 우리는 우리의 가정을 지켜내야 됩니다. 특별히 아버지는, 남성들은 가정을 지켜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교회를 지켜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누구의 성읍입니까? 하나님의 성읍입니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있는 가정은 나의 가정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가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고 있는 서머나교회와 우리 남전도의 경상남도의 모든 교회들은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결국에는 우리의 싸움은 우리가 가정을 지켜내고 내 자신의 신앙을 지켜내고 우리의 교회의 신앙을 지켜내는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땅에 살아가는 목적은 바로 최고의 가치가 되시고 최고의 기쁨이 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 이 세상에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많지 않아도 우리에게 더 위대한 행복이 있으며 더 위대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삶. 여러분, 이것이 교회의 목적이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생활 속에서 우리는 전쟁과 같은 이런 인생을 삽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질병이 있습니다. 걱정거리가 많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고난이 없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더 많은 고난을 받습니다. 세상 한복판에서 어려움을 겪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 드리고 내일 우리 일터에 나가보세요. 오늘 예배 잘 드렸으면 일터에 믿지 않는 상사가 나를 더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이 전쟁터에서 포위가 된 것이죠. 그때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내가 왜 존재하는가? 내가 왜 내 신앙을 지켜내고, 내가 왜 우리의 가정을 지켜내고 우리의 교회를 지켜내야 되는가? 하나님의 성읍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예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싸움을 도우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에 승리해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 사실만 잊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 4장 14절 20절에 보게 되면 느헤미야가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면서 많은 원수들로부터 비난과 방해 공작을 받을 때 느헤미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느헤미야 4장 14절 20절입니다. 내가 돌아본 후에 일어나서 귀족들과 민장들과 남은 백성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의 형제와 너희의 자매와 너희의 자녀와 너희의 아내와 너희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오늘은 남전도 연합회이기 때문에 제가 좀 남성들에게 좀 초점을 맞추고자 합니다. 남성들은 오늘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결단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다면 내가 그렇게 살겠다는 거룩한 결심입니다. 용기와 구원이라는 영화에 보게 되면 이제 Courageous라는 영화인데, 그 영화는 미국에서 켄드릭 형제들이 만든 한 교회에서 만든 영화인데 굉장히 기독교적인 영화로 유명합니다. 그 영화에서 마지막 장면에 보면 한 아버지가 나와서 이런 결단을 하는 대사가 있는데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서 여러분께 한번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한 아버지가 교회에서 아버지로서의 결단을 이렇게 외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나는 이미 집에서 결정을 내렸습니다. 누가 가정을 이끌지, 누가 가족을 부양하고 보호할 것인지, 누가 죄악의 사슬을 끊어달라고 기도할지, 누가 기도하고 누가 축복할지 나는 결정했습니다. 내가 합니다. 내가 아버지니까요. 내가 결정을 합니다. 이 책임을, 가정과 교회를 지켜내야 될 이 책임을 내가 아버지니까 내가 받아들이겠습니다. 이 책임을 받아들이는 것이 나의 특권입니다. 용감한 남자들이여, 어디에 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남자들이여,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일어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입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요. 내가요. 그렇게 외쳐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우리 서머나교회 아버지들이여, 여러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오늘 남전도회 연합회 귀한 분들, 가정을 지켜내기 위해서, 교회를 지켜내기 위해서 아버지들이여, 남성들이여, 여러분은 어디에 계십니까? 오늘 결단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내가 결단하겠습니다. 내가 용감한 남편과 용감한 남자가 되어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의 성읍을 내가 지켜내겠습니다. 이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소중히 여기고 우리의 교회와 우리 경상노회 남전도회를 소중히 여기는 싸우는 목적입니다. 말씀 두 번째입니다. 싸우는 방법입니다. 목적을 알았습니다. 어떻게 우리는 우리 교회와 우리의 가정을 지켜낼 수가 있을까요? 9절부터 11절까지 보게 되면 요압의 전략이 나오는데, 12절까지네요. 이 전략은 굉장히 무모합니다. 다시 말하면 계산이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깁니다. 여러분, 우리가 계산기를 두드려서 충분히 이길 승산을 두고 이 땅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싸우라고 말씀하신 이 방법 세 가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릴 텐데요. 이 세 가지는 우리 인간의 계산에 잘 맞지 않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요압과 아비새의 이 방법을 얼마나 축복하셨는지를 보십시오. 첫 번째입니다. 협력입니다. 같이 하는 것입니다. 팀워크입니다. 11절 보십시오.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나보다 강하면 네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가서 너를 도울 것이다. 요압은 형이고요, 아비새는 동생입니다. 형은 지금 용병들과 싸우려고 33,000명과 싸우려고 들에 지금 전쟁 준비를 하고 있고요. 동생은 나머지를 보내가지고 암몬 자손 성 앞에 진을 치고 있어요. 요압은 알았습니다. 혼자 싸울 수 있는 싸움이 아니다. 내가 만약에 약하면 동생 네가 와서 나를 돕고, 네가 약하면 내가 돕겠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도는 모두 아군이에요. 한국 교회를 보십시오. 아니, 오늘 여러분 한국의 정치를 보세요. 아군이 맞을까요? 아군이 아닙니다. 교회도 그대로 따라갑니다. 조국 교회를 보십시오. 아군인지 적군인지 헷갈립니다. 서로를 살려내기 위해서 우리는 연합전선을 펴셔야 된다는 것이죠. 경상남전도회가 왜 이렇게 연합 예배를 합니까? 한 교회만 성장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자립 교회를 돕고 여유가 있는 교회들이 함께 경제적으로 또 물질적으로 인력적으로 도우면서 우리 경상도에 있는 남전도회 산하에 있는 많은 교회들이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함께 해야 됩니다. 요압과 아비새의 모습을 보세요. 사랑하는 서머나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넘어지면 여러분이 오셔서 저를 세워주셔야 됩니다. 제가 힘들고 어려우면 장로님들이 오셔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서로가 누군가 넘어지면 그냥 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약하면 내가 가서 내가 목숨을 걸고 싸울 것이고, 내가 부족하면 너가 와서 도우라.
여러분, 신실한 아버지, 신실한 남편, 신실한 신자가 되는 것은 독불장군이 아닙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믿음의 동맹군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사랑하는 아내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일 수도 있고 믿음의 동역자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아군입니다. 잘 기억하세요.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는 살려내는 일을 해야 됩니다. 근데 많은 일에 있어서 우리는 상처를 줍니다. 안 됩니다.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네가 약하면 내가 갈게. 내가 약하면 너가 와서 도와줘라. 요압과 아비새의 이 아름다운 협력이 오늘 우리 교회에 여러분 너무나 필요합니다. 이것이 이기는 방법입니다. 팀워크이며 바로 협력인 것이죠. 두 번째는 싸우는 방법입니다. 목숨 건 담대함입니다. 12절 보십시오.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담대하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을 위하여 담대히 하자. 여러분, 이 말을 왜 하는지 아십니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두렵지 않다면 이 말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 포위가 되었습니다. 이제 곧 죽을지도 몰라요. 단어는 담대하라. 용기를 내라. 여러분, 에스더 4장 16절에 생각나시는 말씀이 없습니까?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앞에 가면서 어떻게 외쳤습니까? 한번 따라 하실까요? 죽으면 죽으면 죽으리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위험을 무릅쓰지 않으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말씀에 살고 말씀에 죽겠다는, 내가 이 말씀을 붙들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인생의 최고의 자리로 놓게 될 때 내 인생에 손해가 오고 어려움이 올지라도 죽으면 죽을 것이다. 내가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너는 담대하라. 저는 전쟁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지 실감이 잘 나지 않죠. 아마 여기에서 어르신들은 전쟁을 경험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여러분, 이제 곧 죽을지도 모르는 이 형국 속에서 요압은 동생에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담대하라, 용기를 내라, 죽으면 죽으리라.
다니엘의 세 친구 고백이 들리시죠? 다니엘서 3장 17절 이하의 말씀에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도 우리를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개역 개정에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익숙한 표현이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렇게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왕이여, 무슨 말입니까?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우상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풀무불에서 나를 살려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이 섬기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사도 바울의 고백을 들어보십시다. 사도행전 20장 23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알았습니다. 결박과 환난이 자기를 기다린다는 걸 알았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바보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바울의 담대함을 들어보세요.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위험을 무릅쓰지 아니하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의 부흥은 담대함으로 모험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내셔야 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경남에 95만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위해서 누군가는 위험을 무릅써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가 삽니다. 그것이 우리 서머나교회가 사는 길입니다. 좋은 말씀, 귀에 즐거운 말씀만 듣고 가면 위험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간 이 세상은 녹록치 않습니다. 우는 사자와 같이 사탄이 여러분들을 삼키려고, 어떻게 하려고요? 삼키려고 합니다. 표현을 아시겠습니까? 그냥 물어 뜯는 것이 아닙니다. 삼키려고 합니다. 이 세속화된 세상 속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담대하게 내가 용기를 낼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싸우는 방법은 믿음입니다. 믿음. 여러분, 12절 끝입니다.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내가 원하노라. 여러분, 12절 함께 읽어볼까요? 12절입니다. 시작.
질 수밖에 없는 전쟁에서도 요압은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12절 하반절이죠. 제가 한번 따라 하실까요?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것입니다. 내가 죽으면 죽을 것입니다. 요압은 전쟁에서 이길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편이시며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담대하게 이 싸움을 싸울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여러분 믿음이죠. 믿음은 내가 계산기를 두드려서 결과를 가지고 기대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고 그냥 하나님께 모든 결과를 맡겨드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싸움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모든 결과를 맡겨드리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는 남편들과 아버지들이 먼저 결단하셔서 지켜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이 오늘날 교회를 위해서 앞선 세대 여러분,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고 참으로 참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입는 다음 세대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교회를 보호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싸워야 됩니다. 우리는 협력을 해야 됩니다. 팀워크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담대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가 있을 때 여러분 전투의 결과를 한번 보십시오. 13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자, 여러분 좀 피곤한 분이 계신 것 같은데요. 13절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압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아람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암몬 자손은 아람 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아비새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요압이 암몬 자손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전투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극적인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경상도의 남전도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십시다. 하나님의 주신 이 가정을 사랑하십시다. 지키십시다. 자녀를 지키십시다. 아버지들이여, 남성들이여, 오늘 특별히 결단하십시다. 협력하십시다. 팀워크. 우리 경상남전도회 여러분 협력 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가 되십시오. 그리고 담대한 용기를 가지고 기도하시면서 멋지게 어려운 일들도 필요한 일을 잘 해내시길 바라고, 하나님께 모든 결과를 맡겨드리실 때 우리 주님께서 우리 경상남전도회 산하 모든 교회들 그리고 우리 가족들을 든든하게 지키시는 그런 결과를 경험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